아니 진짜 이번 판 농담 아니고 할 거 다 했어요 진짜로. 볼리베어 사, 사고 내놓고 bottom 게임 들어갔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bottom tel 탔어. 그렇죠, 죽어야 되는 자리에서만 죽은 거죠. 저는 진짜 이기기 위해서 게임하는 사람입니다. 카르마한테 설치다가 죽은 거는요, 그거는 nice try.
근데 가끔 참
아니 근데 님들이 맵이 안 보여서 그렇지 볼라베어가 옆에 있어서 친 거임 진짜로. 나 그렇게 무지성으로 치진 않아.
이기기 위해서 세트 쉔바우 하실 생각은 없나요?
날 조종하려고 하지 마. 세트 쉔 바오하는 방 가.
어차피 말해줘도 모르는데 또 말하면 변명이라고 욕하잖아.
<laughs> 맞아요. 그거임 진짜로. 말을 안 못하겠는 게 너무 정확해. 저거야 진짜로. 아, 속이 다 시원하네 진짜로. 말을 안 하는 게 아님. 하면 저렇게 되니까 그냥 안 하는 거임. 근데 이게 진짜 이 사람들을 설득하려면은 무조건 정글 콜을 해야 되는 것 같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
이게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 왜냐면 여기 위에 있는 숫자만 보기 때문에. 그리고 제, 저 보면은 정글을 무작정 부르진 않잖아요. 그냥 필요할 때만. 필요할 때 핑을 좀 많이 찍을 뿐이지.
응원의 숲.
근데 그렇게 해야 알아들어.
계속 가라! 내 두루마리를 읽어보고 싶다고? 하! 읽는 순간이 곧 마지막이 될 거다.
야, 포션 먹어.
한가하게 떠들고 있을 때가 아니야. 시야가 최상의 무기지.
퍼스트 블러드.
쟤가 이래 더 빠르잖아. 아 진짜.
저 양반은 뭐 저렇게 말이 많아. 별것도 없는 주제에.
점멸 좀, 점멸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뭐가 그립냐고? 사족이 필요 없던.
자식아, 상성이 괜히 상성이냐고. 아, 아, 아. 어? 허허실실 전략?
퍼져라!
적을 처치.
아, 야, 잡아주라.
학살 중.
남이 스펠 대충 제가.
게이드? 그건 하나만, 한 개만.
적에게 당했.
한 개만, 한 개만 먹어. 어차피 사라지는 거임, 어차피. 거기까지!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그러면 두 개는 안 까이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채팅 안 쳐도 돼요, 님들. 핑만 보면 다 알아요. 그거 얘기 제발 그만. 다 알아, 진짜로.
조절 끝이 영 별로겠어.
땅굴파! 가버렸? 가버렸? 어씨.
좀 가버려 이 자식아.
뽑고 싶나? 저리 썩 꺼지라고.
전령 아깝다 너무. 이런 전령 너무 아까워.
신경 따위 안 썼다면 이렇게 힘들 필요도 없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
잘 가요.
아는데
나도 이 인간들을 아낀다고. 그래서 늘 곁에 두는 거지.
점멸 뽑았음.
제압되었습니다.
크게 간다. 잠깐만, 여기 올 거 니달리밖에 없잖아. 다이애나 텔 있나? 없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 거기 뭐 왔어?
조심히 다루야.
제압되었습니다.
거기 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얘 뭐 점멸 같은 거 있냐?
하나의 세상만
이게 어떻게 손해입니까? 개이득이지. 그리고 정글이 과sitting을 했다고 하는데 사실 렉사이가 라이즈를 sitting한 게 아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 상황은 라이즈가 정글을 sitting한 거임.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좋을 거야.
학살 중입니다.
아니 top 인권 운동이 아니고 저는 진짜 사실만을 말합니다.
나도 그런 걸 노렸던 시절.
사실만을. 아 근데 이 사람들이 top 라인전의 이 메커니즘을 너무 모르네.
빠르고 민첩.
그러니까 이게 왜 과sitting이고 top이 왜 정글을 sitting한 거냐면은 봐요. 그냥 top 냅뒀으면 라이즈가 오히려 더 deny를 할 수 있어요. 라인전이 지속된다면 피오라 더 deny하고 씨에스 못 먹게 하고 솔킬 따고 격차 점점 벌리는데 오히려 과sitting을 해서 타워를 빨리 부숨으로 인해 이게 이제 그걸 못하니까 정글이 자원 먹고 다른 라인에 이제 그러니까 top의 자원을 정글이 먹어서 다른 라인에 이제 펼치는 거죠. 그냥 뒀으면은 라이즈가 좀 더 deny 할 수 있는 건데 그래도 잘했어. 초반 갱을 sitting 받았다기보다는 렉사이가 뛰고 있으니까 무빙을 그렇게 해버린 거죠. 제가 님들 피지컬이 딸려서 그렇지 롤을 오래 해서 그래도 기본기는 있습니다. 전문용어로 이제 가다가 잡혀있다고 하죠. 이제 피지컬이 딸려서 못 올라가는 거지 가다는 잡혀있어요. 저는 뇌지컬로 게임하는 사람이에요.
너구리 너구리 선수 극 뇌지컬 스타일이죠 님들. 피지컬이 받쳐주는 뇌지컬. 그게 구리 형이 이제 앞에서 이렇게 무빙 치는 게 무지성이 아니야 진짜로. 상대 정글 이제 동선 낭비시키는 선에서 최대한 줄타기 들어가면서 거기서 이제 만약에 들어온다 그럼 피지컬로 극복하는 강형 스타일은 top 라인전의 정수 그 자체입니다. 보고도 따라하기 힘들죠. 강형 라인전 보면 진짜 극한의 극한입니다. 극한의 극한. 근데 그렇다고 절대 무지성은 아님.
쌍대 케이미리 피지컬고 피지컬인가?
제가 기인, 더샤이, 너구리 이 세 선수 거를 이제 최대한 보잖아요. 제가 다 봐서 알아요. 간다 간다! 야, 무조건 내가 더 빨라. 아니 말파 오지도 못해. 어? 상남자 대결? 일렙 킹은 어? 오, 올라프지 짜식아. 어, 우리 나루토와 사스케 같았어?
일방적인 게임에 파카는 기분이 좋아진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씨 뭐야?
방으로 말파굴 피하는 거.
아 까비 궁까지 뺐으면 진짜 완벽했는데. 아, 얘 심파가 나봐. 그러면 나도 마심파 해줄까? 그 말해서 죽을 것 같아.
학살 중입니다.
어, 야 이게 왜 맞아?
적에게
아니 씨 이게 왜 맞아?
선생님 사이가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만 와.
리신이 주도권이 없어서 신짜오가 계속 top을 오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야 그거 궁 있어? 아, 못 맞췄네. <laughs> 어, 근데 나 오늘 너무 못한다, 그쵸? 근데 이럴수록 공격적으로 플레이해야 됩니다. 야, 쟤 심파 뽑아 올라오고 함. 아니 뭐 그거 뽑는다고 뭐 달라지겠어? 이 상성이? 으이? 으이?
처치했습니다.
달라지겠냐고 짜식아. 심파는 바우도 부서. 모르면 외워 그냥. 쓰레쉬 저도 리신하면 말파이트 이길 수 있나요? 아니 너 뭐 무슨 의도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천히. 야, 자신 없으면 위로 빼. 오케이, 해결사가 나서야겠네.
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Wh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쉬웠다. 내 불길 앞에서 모두 재가 되리라. 잡았을 때 더욱 늘어나는 법.
적을 당했습니다.
아씨. 야, 그건 반칙. 반칙이지.
Bottom은 한 몸이라 반칙아닙니다.
내가 다가서면 도망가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얘 풀린다 이제. 야, 이걸 하나도 못 잡음? 나 심파야 이 자식아.
내 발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남긴 흔적은
대박.
더블 킬.
쓰던가 쓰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뒤를 살짝 보여주면 얘가 들어와요.
파괴했습니다.
차고 Q 가버렸? 진짜 삼조격으로 들어오는 판단은 나쁘지 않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걸 잡을 생각을 해야지 자식아. 음, 빠져주는 척하면서
이 사람 누군가요?
이 세상에 도전할게.
궁 써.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려준다고는 안 했어. 가버렸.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신이 더블 킬.
다음.
더블 킬.
어!
영광이라고 생각해라.
쓰레쉬를 죽여보는 절차를 밟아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니 농담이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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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농담이에요. 아, 농담인데. 그런 말 아닙니다.
파괴했습니다.
아니 진짜 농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쉣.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깝네. 아, 아, 좀 잘했으면 다 잡았지 않았을까, 님들?
왜 서포터한테만 얘야라고 부르시나요? 서포터도 나름 이름이.
서포터들이 귀엽잖아요. 아니 그리고 정글한테도 그래요.
서포터 살인마 확 널리고.
프레임 씌우지 마시, 마세요.
아, 까베. 조냐에 씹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다, 간다, 간다! 다 잡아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야, 그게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뭐야, 이거?
전사
이거 방금 버그 아니야?
마무리.
진짜 탁월함이 뭔지 내가 보여주.
아!
진짜 라이너들끼리만 다 해먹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야, 야, 걔, 기다려, 기다려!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Carry! Good. 잘했어.
그런 방송이지만 여러분들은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 저 솔직히 그런 사람 맞아요. 근데 그런 방은 아니에요. 나는 해도 님들은 하지 마. 그리고 난 억지로 안 해. 억지로 쓰레쉬를 내가 죽였다고? 농담이었는데 쓰레쉬가 사슬을 맞아버린 거 어떡해요.
나르 일 킬당 쿠키 백 개.
쿠키가 뭐죠? 웹툰 충전하는 건가요? 그러게요. Invade 에바야 얘들아. 음 맞다. 이 애니비아는 맨날 이러지. 이 애니비아 이렇게 삼십 원 먹은 다음에 충전형 물약을 하나 사요. 그러니까 이제 주문 도두권만 사고 미드에서 돈을 뜯은 다음에 충전형 물약으로 스타트해요 항상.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텔은요? 그거야 나도 모르지.
추적자에게 규칙은 필요.
아...
암흑의
퍼스트 블러드.
노플?
황야에서 무자비가 곧 법이지.
노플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악마는 언제
또 있는 것 같은데?
지옥으로 꺼지라.
아니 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건 미친 거 아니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다. 그라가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있다고? 너만 있냐?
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됐어. 필요할 때 한번 오카이. 가능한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너무 빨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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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요네임.
더블 킬.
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화삼촌 피화는 왜 사는 거예요? 이기적인 탑 아니었나요?
야! 야, 돌풍 씹혔어.
실리콘은 왜 그런지.
까비. 술통?
안녕 파카야, 오랜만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술통 살인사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디 진짜 잘 지었어. 어허, 점프를 걷다가 써버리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한입해. 아아, 쏘리. 힘 조절 못해버림. 에이, 아니지. 오씨. 야, 미친 거 아니야 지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상대 드론 애들이 많으니까 인피 가자. 재도전. 그라가스와 함께라면. 죽여 죽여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씨, 또 죽을 뻔했어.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스토커야? 야, 그놈 냄새 맡았어 지금. 이.
야, 이 눌렀잖아! 씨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기고 있는데 뭔가 사이버 고문당하는 거 같은 기분은 뭘까?
지옥 아직 날 받아주지 않다.
야! 건들지 마!
백업 생각하고 빨아들였지만 반응 못한 기분.
적에게 당했습니다. 정상추
눌렀으니 득 안 누름.
하하하하하하.
밥을 안 먹어서 그래요. 야! 떠! 왔구나. 가자.
이제 두 손으로 슬레이트를 환불 너무 어렵네.
전설의 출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기다려봐. 그래, 와라. 나 레드 안 먹을게, 공평하게.
적의 억제기를 파괴.
야, 떠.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야, 넌 뭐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좀 비켜봐! 야, 저, 저거 좀 치워봐라, 저거 샤코 좀. 아!
했습니다. 승리.
약속은 약속이니까.
야, 내가 이겼어. 팔백칠십만큼.
좋네요. 허허허허. 일본 남성.
일 대일 저도 괜찮아요. 파카님 저희가 있잖아요. 유유.
맞습니다. 이기셨어요. 축하합니다.